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왜 세상은 이렇게 불완전할까? 왜 우리는 모두 옳은 일을 하려고 애쓰는데도 자꾸만 넘어질까? 오늘은요, 개신교 신학의 아주 중요한 한 문서를 가지고 인간의 조건에 대한 그 날카로운 진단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수백 년 전에 쓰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이라는 문서가 있어요. 놀랍게도 바로 이 보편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아주 체계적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하게까지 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자, 그럼 이 진단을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볼까요? 모든 것의 시작점인 인류의 첫 번째 죄에서부터 시작해서요. 그 결과 우리 본성이 어떻게 됐는지, 또 우리에겐 어떤 책임이 있는지, 그리고 결국 죄의 최종 형벌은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이 절망적인 이야기가 왜 중요한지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든 진단은 바로 여기서 인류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버린 단 하나의 사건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 신앙 고백은 여기서부터 아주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이건 그냥 신화나 어떤 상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류 전체의 운명을 결정지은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딱 못 박고 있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구분이 나오는데요. 죄에 대한 도덕적인 책임은 전적으로 100% 인간에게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를 만들거나 조종하신 게 아니에요. 그분의 더 큰 계획 안에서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허용하셨다고 설명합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이 단 한 번의 행동이 인간의 본성을 어떻게 또 얼마나 근본적으로 바꿔버렸는지 한번 보시죠.
그 첫 번째 결과는 정말 재앙 같은 상실이었습니다. 뭐냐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연결이 완전히 끊어져 버린 거예요. 이 문서는 이 상태를 가리켜서 영적 사망이라고 부릅니다.
이 영적 사망의 결과로 우리는 전적 부패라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이 말이 좀 오해하기 쉬운데요. 아주 구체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명확해지죠. 전적 부패라는 게 우리가 뭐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악당이 되었다, 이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우리 존재의 모든 부분이 하나도 빠짐없이 죄에 오염되었다는 범위의 문제라는 겁니다.
아니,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왜 그게 오늘을 사는 우리한테까지 영향을 미칠까요? 여기에 대한 답으로 두 가지 개념을 제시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담을 그냥 한 개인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대표로 보는 거예요. 마치 대통령이나 왕처럼요. 그 대표가 한 행동이 국민 전체에게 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자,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그 결과가 두 가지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법적인 거예요. 대표인 아담 때문에 우리도 법적으로 유죄라는 딱지가 붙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부패한 본성 그 자체를 우리가 물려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신분과 실제적인 상태, 이 두 가지를 다 상속받은 셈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는 과연 선을 스스로 선택할 능력이 있을까요? 이걸 비유하자면 마치 중력 같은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선택하긴 하죠. 하지만 우리의 본성이라는 게 워낙 강력하게 하나님 반대 방향으로 끌어당기니까 결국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쪽으로 방향을 틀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입장은 아니다, 인간에게는 여전히 선을 선택할 자유가 있다고 보는 다른 신학적인 관점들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죠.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본성은 부패했고 의지는 마비됐어요. 그럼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에 대한 최종 판결은 과연 뭘까요?
여기에 대한 신앙 고백의 답은 정말 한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모든 죄는 그 대가로 죄인을 법정에 세우고 그에 대한 선고는 딱 하나, 바로 죽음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의미를 가져요. 하나님과 단절된 지금의 영적 상태, 결국 맞이할 육체의 죽음, 그리고 그 이후의 영원한 운명까지 모두 포함하는 포괄적인 형벌인 거죠.
와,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숨이 턱 막히죠? 너무 절망적이잖아요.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희망 없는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이게 이 세계관에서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정리해볼까요? 우리의 본성은 완전히 부패했고, 우리의 의지는 스스로 선을 택할 능력이 없고, 그 결과는 죽음뿐이다. 이게 바로 진단의 핵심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힘으로는 이 상황에서 빠져나갈 방법이 전혀, 정말 하나도 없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나쁜 소식이 왜 중요한지가 드러납니다. 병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아야 그 치료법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 것처럼요. 우리가 얼마나 절망적인 상태인지를 깨달아야만 진짜 좋은 소식의 의미와 그 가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냉철한 진단은 우리를 막다른 골목으로 몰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거기서 우리는 아주 절박한 질문을 던지게 되죠. 이 진단이 전부라면 대체 희망은 어디에 있는 걸까? 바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이 신앙 고백의 나머지 여정이 시작됩니다.